올림피아 이 일차 클래식 피지크 사전심사 리뷰입니다. 번호 순대로 호명된 조별심사에서부터 박재훈 선수의 conditioning은 돋보였습니다. 텍사스 프로 때보다 shape적으로 큰 부분이 달라졌다기보단 전체적인 볼륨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었습니다. 저지들은 first callout으로 마이클 다볼, 오르스 칼렌시스키, 시범, 라몬디노, 테렌스 러핀, 브리온 앤슬리 여섯 명을 호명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바로 라몬디노였는데요. 지난해 큰 격차를 보였던 시범과 나란히 했던 라몬은 후면부를 포함한 모든 부위의 발전을 이룬 것으로 보였습니다. 심지어 복근을 포함한 전면부 근육의 선명도가 시범보다 근소 우세한 것으로까지 보였습니다. 우르스 역시 많은 사이즈 증량을 이뤄낸 것으로 보이나 라몬의 발전세를 따라잡기엔 어려워 보였습니다. Second callout에는 박재훈을 포함한 웨슬리 비셔스, 지난해 올림피아 오 위였던 마이크 서머펠드가 위치했습니다. Second call 중앙의 자리에서 경쟁했던 박재훈은 웨슬리 비셔스에게 중앙의 자리를 내어준 뒤 비교 심사를 마쳤습니다. 지난해 구 위였던 알렉스 캄브로네로와 본인보다 앞선 순위인 십삼 위였던 가브리엘 장카넬리를 상대로 upset을 일으키고 탑텐으로 진입하였기에 주목할 만한 성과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callout에선 두바이 프로쇼에서 웨슬리 비셔스를 넘어 이 위를 기록한 파비오 주니어와 shape으로 큰 주목을 받았던 라즐로 키라이리가 경쟁 구도를 그렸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선수들이 훌륭한 conditioning을 준비했으나 second callout 탑 텐 안팎의 선수부터는 훌륭함을 넘어 높은 수준의 선명도를 보여야만 경쟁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callout 심사들이었습니다. 이후 저지들은 라몬디노와 시범을 제외한 삼 위부터 팔 위까지의 callout을 호명했습니다. 좌측부터 마이크 서머펠드, 마이클 다보울, 오르스 칼렌세스키, 테렌스 러핀, 브리온 앤슬리, 웨슬리 비셔스가 위치했으며 비교심사 막바지엔 테렌스 러핀이 브리온 앤슬리에게 중앙의 자리를 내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한 체중의 여유로 인해 브리온은 지난해보다 선명도 높은 conditioning을 준비했고 그것은 곧바로 경쟁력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범과 라몬디노의 탑투 비교심사가 이어졌습니다. 라몬은 후면부 등 근육의 사이즈와 함께 새로운 포즈를 준비했고 후면 포즈에서 시범과의 격차를 크게 줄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체 내측의 사이즈도 지난해보다 늘어나 시범을 위기까지 몰아넣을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현지의 분위기는 라몬이 시범을 압박하고 있다는 의견들이 많기에 final에서 어떤 스토리가 전개될지는 확인할 수 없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men's physique입니다. 이준호 선수와 이윤성 선수가 출전한 men's physique에서 이윤성 선수가 세 번째 callout에서 경쟁할 기회를 아쉽게 놓쳤습니다. 호명에도 나오지 않았던 이윤성 선수를 재차 부르지 않고 그대로 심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첫 데뷔전에서 큰 가능성을 보인 결과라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복귀한 제레미 분디아는 코어 쪽의 선명도와 등 근육의 발달이 많이 아쉬운 모습이었으며 first callout엔 호명되었으나 칠 위와 팔 위의 자리에서 경쟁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전쇼에서 에린 뱅크스를 이긴 카이런 홀드는 top four callout에 호명되지 않았으며 라이언 테리와 브랜든 핸드릭스가 왕좌를 놓고 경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비키니엔 총 네 명의 선수가 출전하였고 박지빈 선수와 송아름 선수가 오십 명 가까이 되는 출전자 중 세 번째 call-out에 호명되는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지금까지 올림피아 이 일차 사전심사를 정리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